새해 첫날은 괜히 말을 아끼게 되는 날입니다. 잘 풀리길 바라고 시작은 좋았으면 해서 다들 조금씩 참는 쪽을 선택하죠. 그래서 웬만한 말은 그냥 웃고 넘깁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런 날 딱 한 사람만 말을 너무 많이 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우리 가족 중 외삼촌이었습니다. 45, 자영업자. 평소엔 연락도 없고 모임에도 잘 안 나오는데 유독 새해 첫날만 되면 존재감이 커지는 타입이었습니다. 새해 인사보다 먼저 나오는 말이 있었습니다. 올해는 다들 정신 좀 차려야지. 그 말은 농담처럼 나왔지만 항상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누가 뭐 하고 있는지, 작년엔 얼마 벌었는지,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끈기가 없는지 아무도 묻지 않았는데 하나씩 꺼내놓았습니다. 부모님은 웃으며 넘겼고 다른 어른들은 괜히 분위기 깨질까봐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언성을 높이고 싶지 않았고 굳이 맞받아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핸드폰을 보면서 그 사람 말이 공기를 조금씩 무겁게 만들고 있다는 걸 다들 느끼고 있었지만 아무도 먼저 끊지 않았습니다. 새해니까 그 정도는 넘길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그 사람이 그날의 분위기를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몰랐습니다. 외삼촌의 말은 끊어도 될 만큼 가벼운 말들이었습니다. 누군가 한 번만 웃으면서 화제를 돌렸어도 그쯤에서 끝났을 말들. 그런데 아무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오늘이 1월 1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은 괜히 얼굴을 찌푸리지 않았고 다른 어른들은 그래도 새해 첫날인데라는 표정으로 컵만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차피 이 자리 오래 있지도 않을 거고 조금 지나면 흩어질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의 말이 한 사람씩 향할 때마다 다들 조금씩 웃고 조금씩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요즘 장사는 어때? 애는 언제 나올 거냐? 그 나이에 아직도 그 일이냐? 질문처럼 들렸지만 대답을 듣고 싶어서 한 말은 아니라는 걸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외삼촌은 대답을 듣기도 전에 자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말했잖아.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 말이 나올 때마다 공기가 조금씩 내려앉았습니다. 아이들은 TV 쪽으로 모였고 어른들 중 몇은 괜히 부엌으로 갔습니다. 누군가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렸고 누군가는 괜히 창밖을 봤습니다. 대화는 이어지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 안에 있지 않은 느낌. 외삼촌만 점점 신이 나 있었습니다. 자기 말에 아무도 끼어들지 않는 걸 존중으로 착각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날 자리에서 가장 많이 말한 사람은 외삼촌이었고 가장 조용했던 사람들은 외삼촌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다들 이 정도면 곧 끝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새해 첫날이니까 오늘만큼은 그냥 넘기자고. 외삼촌은 그날 유난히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말을 끊는 사람이 없다는 게 자기 말이 맞아서라고 생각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선을 넘었습니다. 이번엔 조카들 쪽이었습니다. 요즘 애들은 계획이 없어. 꿈만 크고 현실은 안 보지. 누군가 작게 웃었고 누군가는 시선을 피했습니다. 나를 향해서도 말이 왔습니다. 너도 올해는 좀 달라져야지. 이제 나이도 있는데 아직도 그 정도면. 말끝을 굳이 맺지 않았지만 의미는 충분히 전해졌습니다. 부모님이 살짝 헛기침을 했고 외숙모가 컵을 내려놓았습니다. 분위기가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대화가 아니라 평가가 되고 있다는 걸 다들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도 정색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한마디만 했어도 끝났을 이야기였는데 그만해. 오늘은 그런 얘기 말자. 그 말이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외삼촌은 그 침묵을 허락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비교를 꺼냈습니다. 내가 그 나이 때는 말이야. 그때는 이 정도는 기본이었어. 말이 길어졌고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그 순간 나는 이 날이 생각보다 길어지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외삼촌이 지금 하고 있는 말들이 조금 뒤에 자기 자신에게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걸 아직은 그 사람만 모르고 있었습니다. 외삼촌은 자기 말을 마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다음 순서가 정해져 있었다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자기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나는 작년에도 장사 잘 됐어. 그 말은 보고처럼 나왔고 뒤에는 숫자가 붙었습니다. 요즘 같은 때 이 정도면 잘한 거지. 아무도 얼마냐고 묻지 않았고 어디서 했냐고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외삼촌은 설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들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나는 늘 말하잖아. 머리를 써야 한다고. 그 말이 나올 즈음 몇몇 사람의 표정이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부모님은 컵을 내려놓았고 외숙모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외삼촌은 그걸 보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했다기보다는 보고 싶지 않아 보였습니다. 말을 멈추지 않으면 자기가 중심에 서 있다는 느낌을 계속 가질 수 있었으니까요. 올해는 더 키울 생각이야. 지금 이 흐름이면 괜찮을 거야. 그때 누군가 작게 물었습니다. 아주 짧게. 작년에 그 가게는 정리한 거 아니었어? 질문이라기보다는 확인에 가까운 말이었습니다. 외삼촌은 순간 말을 멈췄습니다. 아주 잠깐. 그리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그건 뭐 정리라기보단 정리한 거지. 말이 조금 어색하게 이어졌습니다. 어차피 그건 큰 비중도 아니었고. 외삼촌은 급하게 다른 이야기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하지만 그때부터 말의 리듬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다시 묻지 않았지만 아무도 아까처럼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았습니다. 외삼촌만 혼자 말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외삼촌은 아까보다 조금 더 빨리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말 사이가 짧아졌고 웃음이 자주 섞였습니다. 괜찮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사람처럼. 아, 다들 너무 심각하게 듣네. 사업이라는 게 원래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아무도 그 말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외삼촌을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설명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나 더 붙였습니다. 그 가게는 세금 정리 때문에 잠깐 접은 거고. 순간 외숙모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표정만으로도 뭔가 어긋났다는 게 보였습니다. 외삼촌은 그 시선을 보고 급히 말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망한 건 아니고 다들 그런 거 있잖아. 정리할 때도 있는 거고. 그 말이 끝나자마자 아까 질문했던 사람이 다시 한번 짧게 물었습니다. 그럼 그 대출은 아직 남아있는 거야? 그 질문은 공격도 아니었고 목소리도 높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실 확인이었습니다. 외삼촌은 이번엔 웃지 못했습니다. 말을 하려다 입을 다물었고 다시 열었다가 또 닫았습니다. 그 사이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컵을 들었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받고 아이들은 TV 볼륨을 조금 키웠습니다. 외삼촌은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혼자가 됐습니다. 그래도 끝내 말을 했습니다. 아직 정리 중이야. 그 말은 조용했지만 그날 가장 크게 들렸습니다. 외삼촌은 그 말 이후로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괜히 물을 한 번 더 따랐고 누군가는 커피를 다 마셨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다른 쪽으로 흘렀습니다. TV에서는 신년 특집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고 아이들은 다시 웃으며 떠들었습니다. 외삼촌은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고 누구 하나 쏘아보지도 않았습니다. 그게 더 불편해 보였습니다. 새해 첫날이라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아서 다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사람만 그날 이후로 말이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 부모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나도 굳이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외삼촌이 무너졌다는 말도 없고 누군가 이겼다는 말도 없는 그냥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다만 그날 이후로 외삼촌은 다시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새해 첫날이라고 해서 모든 말을 참아야 하는 건 아니지만 말이 많다고 해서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라는 걸 그날 우리는 조용히 봤습니다. 아무도 정리하지 않았고 아무도 가르치지 않았지만 사람은 자기 말로 자기 자리를 정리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는 삶의 여러 장면을 그대로 들려주는 곳, 별빛 라디오였습니다. 새해 첫날, 편안한 밤 보내세요.